안녕하세요, 선생님. 그 하반기 띠별 운세 소띠 한번 풀어주시죠.
안녕하세요. 네. 소띠.
네네.
열다섯 살 기축년입니다. 어, 올해는 내가 짜증이 많아. 우리 여기 열다섯 살 친구들. 그러니까 아, 또 중이네. 중이 맞나?
네네.
네. <laughs> 짜증이 많아. 짜증 조금 자중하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스물일곱 살 정축년생들입니다. 하다가 왜 이렇게 중도 포기를 했지? 왜 그러지? 희한하게.
음,
음, 올 상반기까지는 내가 마음을 잘 먹었는데 육, 칠월 달 되면서 이제 곧 있으면 음력으로 유월 달이잖아요.
네.
육, 칠월 달 되면서 마음의 변화 변동 요게 조금 많이 들어와요. 근데 포기하지 마시고 올 상반기에 잡았던 그 마음을 다시 잡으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
어, 네.
네. 그다음에 서른아홉 살의 을축년생들. 시작이 반이다 그러신다. 올해는 어, 지금 이제 어, 딱 중반이네. 어, 시작이 반이니까 하반기는 더 잘하려고 하지도 말고 더 못하려고도 하지 말고 이, 이 조절, 페이스 조절을 잘 하셔서 하반기 마무리 잘 하고 나면은 마흔, 내년 상간에 좋은 소식들 많이 들릴 것으로 보여집니다. 시은은 한 살에 계축년생들, 가정이 조금은 편안치가 못한다 그러신다.
음,
응, 가정적으로 불화, 다툼 요런 쪽으로 큰 소리가 조금 많이 날 것으로 보여지니까 어, 서로서로 이해하시면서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신축년생들, 아, 올 상반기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구나. 육십세 살, 예순세 살의 신축년생들입니다. 올 계묘년 어, 상반기 좋지 못했다 그러신다. 건강적으로 놀랄 일, 내가 뭔가 억울한 일, 요런 게 조금은 많이 겹쳐 있는데 팔, 구월 달 음력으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 이 팔, 구월 달은 팔, 구월 달이 지나고 나면은 괜찮아진다 그러십니다. 근데 건강적으로 혈액순환, 혈관 쪽 신경 많이 쓰시래요. 네. 그리고 기축년생들 칠십다섯 살입니다. 어... 갑자기 오는 질병. 갑자기. 뭐 심장 쪽이나 요런 거 신경 많이 쓰시고 넘어가셔야 되겠다. 어, 희한하게. 그 다음에 팔십칠 세입니다. 정춘, 정축년생들입니다. 음, 어, 올 상반기까지는 내가 기력이 조금 딸리고 건강적으로 좋지를 못했는데 올 하반기 십이월 달, 그럼 내년 운이라고 봐야겠다. 어, 내년 운기로는 그래도 건강, 요런 기운이 많이 샘솟는다 그러시니까 잘 챙겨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